난 은우. 아니, 오늘
난 은우 아빠. 야, 뭐야? 너 이게 뭐야?
나?
이 <laughs> 괴물이야?
아니, 그냥 스킨을 꾸몄는데 이렇게 됐어.
그래.
응.
은우야, 오늘 할 게임은 뭐예요?
오늘은 기차를 운반하기라는 게임 같은데 한번.
응. 해볼까?
그래.
아빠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네. 맨날 몰라, 아빠.
이거 초록색을 눌러가지고 기차를 타고 가는 거야.
어디서 시작이야? 어. 초록색을? 아, 저 끝에서?
응.
탔냐, 너?
응.
난 어, 없네, 왜?
클릭해야 돼.
이거? 노란색?
아니, 앞에 거.
그럼. 응?
앞에 거. 초록색.
이거?
응.
누가 타고 가버린디? 뭐야? 오케이, 어떻게 타?
앞에.
어, 탔다. 뿌뿌! 그냥 직선으로 가면 떨어지구나.
응.
너 하고 있냐?
응.
어, 어. 대충 알겠어. 네. 아, 길 따라서 가는 건데 직선으로 떨어져. 살살 꺾으면서 가야 되나? 왜 안 가?
오케이.
간다, 간다, 가. 가. 아, 이게 진짜 조심조심 운전해야 되네.
응.
음, 어, 저기 보, 너 몸이, 야, 기차를 뚫고 나왔다. 스톱 뭐야, 얘 치워버리면 안 돼?
어, 그, 치워도 돼.
치워도 돼?
응.
어. 얘 엔피씨야?
응, 엔피씨.
음.
우와, 아빠 보인다, 나.
이거 꽤 어렵다.
오케이, 케이티엑스가 나 박치기야!
박치기, 야!
놀리지 마.
응.
응?
어, 좋아.
삐졌어?
안 뜯겼어. 그럼 다시 해야 돼? 죽었어?
응.
어, 이거 어렵네. 기차가 한 칸짜리도 있네. 너 뭐 기차가 이렇게 커? 아니야? 두 개. <laughs> 싸움 났네. 싸움 났어. 왜 안 올라가?
간다, 간다. 나 가고 있어.
아, 이게 또 탄력을 또 받아야 올라가구나. 나 못 올라간다. 다가 이 앞.
아니! 누가 내 거 기차 탈, 탈선했어, 누가.
누가? 누가 오늘 괴롭혀 데려와.
야, 지금 거기 시작하는데 난장판이구만. 응?
응.
조심해.
오케이. 친구 한 명 떨어뜨리고. 이거 떨어뜨리는 게 좋아.
서바이벌의 장이구만.
그래, 떨어뜨려.
앞으로 꽤 많이 갔어.
아니, 애들이 자꾸 나 떨어뜨려.
좀 기다렸다가 애들 빠지면 움직여, 그냥. 이거 뭐야, 바닥이 없어.
초이. 초.
속도를 이십 이상 못 낸다.
왜?
어? 빨리 가면 빠져버리니까. 아, 이거 쉽지 않네. 잘하고 있어?
응. 탄력 받아서 올라왔고.
과감하다. 삼십. 아빠 삼십 한 번도 못 내본 것 같아.
나 이십 넘게 갔는데 안 떨어져.
진짜?
어, 나 사십 됐어.
아빠는 쫄보라서
아빠, 나 사십 넘었어. 아까 전에 한 사십오 됐어.
속도를, 아빠는 쫄보라서 사십은 못 할 것 같아. 삼십도 한 번도 안 넘었어.
아빠 또 이상하게 간다. 봐봐.
<laughs> 어, 이상한 놈들이 너무 많아.
봤어? 초. 안 가져.
오르막일 때만 조금 아빠는 좀 속도를 내고, 아닐 때는 그냥 조심조심.
응.
이게 기차인지 뭔지 모르게 가고 있어.
아니, 너 떨어졌어.
떨어져 버렸어? 어, 뭐야, 길이 꺾였어. 어, 이거 좀 재밌는데? 야, 큰일 났다. 길이 없어.
그거 눌러야 돼.
어떻게 눌러?
버튼.
내가 누르면 되나? 안 돼.
아, 사람이 눌러야 되네.
아, 내가 누를 수는 있는데 없는 길이 만들 수는 없다.
응.
야, 뒤로 가야 되겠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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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로 뒤.
아, 나 자꾸 시선 방해돼. 나 너무 커서.
너 캐릭터 좀 바꿔.
싫어, 이게 좋아.
캐릭터 너무 끔찍해.
아니, 깜찍해.
어허, 이런 거짓말을 하다니.
왜? 아빠, 저기 뭐 공중부양해, 누가.
어, 길도 생각해서 가야 되구만.
나 지금 아빠가 보여.
어, 보여?
응.
아빠 많이 갔지?
어.
아, 뭔데 여기 길이 계속 없어. 아니, 아, 이게 뭐야. 길을 내가 애시당 잘못 들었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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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망했네, 이거.
뭔지 알겠다. 여기 옆으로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으악!
아빠 이렇게 가야 돼. 아빠 아직 살아서.
안 죽었죠? 그냥 죽는 게 낫겠다. 와, 이거 뒤로 가니까 아빠가 먼저 뒤로 가보면 선배로서 얘기해 주는데
응. 응. 뭐야?
길 끊긴 데가 있어.
아니? 길 안 끊, 길 안 낀, 안 끊긴 채로 갈 수 있는데?
아니, 끊긴 데가 있다고.
어.
어.
나, 나 바로 알았어. 안 끊긴데.
넌 바로 알았냐?
나 곡선 배지 얻었대.
심지어 너 뭘 또 얻었냐?
어, 배지.
아, 왜 기차 맨 이런 것만 줘, 나는.
아!
너는 너 어떻게 좋은 기차 어떻게 났냐? 누른 데마다 생긴 게 다르나?
아!
아, 다르네.
아빠, 나 다시 돌아왔는데?
그랬어? 한 칸짜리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아빠 생각.
아빠, 나 같이 타자, 우리!
둘이 탈 수 있까?
어, 내가, 아빠, 아빠가 운전해줘.
타.
됐어.
어, 야, 안 보이잖아, 니 때문에. <laughs> 길이. 아, 아, 이게 뭐냐고, 안 보여, 앞에. 앞에. 아, 할 수가 없잖아. 아, 좀만 가면 안 보이고, 이거 뭐야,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잠깐만 있어봐, 화면을. 아이고,
<laughs>
안 보여서 갈 수가 없네, 이게. 어, 오르막인가? 무거워서 안 나가나? 어, 누가 박아줬어. Thank you.
육십 넘어서 방금 전에 속도.
안 돼, 안 돼. 육십 넘으면 떨어져. 아까 해봤어. 와, 손님 내리세요. 손님, 다 왔어요. 손님!
아, 케이티엑스 떨어졌다.
손님! 손님! 손님!
아, 왜요?
아니, 뭘 타고 다니시면서 그걸 또 타면 어떡해요?
아빠, 뉴비, 뉴비 엄청 많아요. 뉴비 지금 열두 명 있어요.
뉴비 같은 소리 하지 마시고요. 내리시라고요. <laughs>
이번엔 내가 운전해볼게. 아빠가 한번 타봐.
너 어디, 뭔데? 어디 있어?
나 여기 있어.
어, 만들어. 아빠 탈게. 좀 애들 빠지면 하자.
어, 얘 가고.
애들 좀 빠지면. 정신 사납다. 만들었어?
잠깐만.
철로 가, 임마.
됐어. 아, 아니구나. 내가.
그래.
됐어, 됐어.
탄 거야? 어떻게 타? 됐어. 가. 보이냐?
어, 나 보여. 나 너무 잘 보여.
아, 앞차가, 뭐야, <laughs> 앞뒤로. 뒤로 갔다 박지 말라고, 앞으로 와서. 아, 나 이거 뭐, 어질어질하네, 어질어질.
나 안 박아! 제가 날 박으려는 거야.
봤냐?
<laughs> 어.
박을라다 떨어지는 거? 쌤통이다, 임마.
아, 쟤 이상해.
그니까.
여기 케이티엑스 걸려있어.
너 이거 내가 봤을 때 캐릭터 바꿔야 돼.
아니야, 아니야.
그 뭐, 변기요, 뭐요, 저 시커먼 거.
응.
저거, 저거라도 빼야 돼.
왜?
아, 뭐, 보여야지, 게임을.
난 이 잘 보여.
그래?
거짓말 치시네.
아, 진짜라니까.
어, 그렇지. 그렇게 오르막에서는 뒤로 빠졌다가 탄력 받아서.
<laughs> 속도 너무
잘 보인다며. 이제 끝 가냐?
아빠, 아빠가 운전해.
아, 네가 타면은 안 보이는데 잘.
오케이, 오케이. 내가 운전할게.
한 번 더?
응.
그렇게 해갖고 안 되겠으면 아빠 해볼게. 자, 기사님 출발!
안 돼.
<laughs> 방금 떨어지나 봤냐?
어.
야, 저건 아무리 못해도 저건 좀 그렇지 않나? 천천히 가. 너무 빨리 가지 마. 기사님! 저 시간 많아요. 천천히 가주세요.
네.
아, 또 왔네. 이거 뒤에 박치기. 아이고, 죽네. 아이고, 놀고 있네. 우리 빨래 널어 왔네. 또 뒤에.
케이티엑스는 자, 빠이빠이.
오케이. 오케이, 기사님. 스무스. 이거 뭐 기차가 아니라 운전면허 시험장이잖아.
아니, 쟤가 나 박았어.
아, 저 아빠 운전해볼게.
그래.
아, 야, 근데 좀 딴 거 해봐. 긴 거. 너 뒤에 타, 그래서. 앞에 안 보이니까.
오케이, 오케이. 두 줄.
아니, 너 거 타지 마. 내 거 아니야. <laughs> 오늘 나 여기 뒤에 있어. 아빠. 오케이. 나도 타자.
아니야, 아니야. 타지 마. 그거 나쁜 거야. 나쁜 거야. 안 돼! 거기 타지 마, 아빠!
알았어.
여기, 여기. 이거 타.
자, 뒤에 타. 너 뒤에 타.
응, 나 맨 뒤에 탈게.
타, 타, 빨리. 타면 얘기해. 탔어?
응.
오케이. 보인다, 이제. 왜 안 가?
더 앞으로 가야 되네.
아, 안 보이는 거 똑같네. 가려. 시야가 엄청 방해되네. 기다려, 기다려. 바보 하나 떨구고.
<laughs>
아, 이 뭐 트롤짓 하고 있어, 얘네들.
아니.
아, 죽겠네. 뭐 게임 이 모양이야. 앞에 세 대! 앞에 세 대나 못 가.
아, 막치기. 아니, 앞에 케이티엑스 걸려서 못 가는 거야.
근다고 뭐 밀고 있어. 아, 이렇게 뭉쳐있으니까 뒤로 갔다가 탄력 받을 공간이 안 되구나. 아, 나까지 밀지 말라고!
<laughs> 아, 그, 앞에 케이티엑스 떨어졌어.
아이고, 다 죽네. 얼씨구.
아, 가자.
아니, 근데 쟤 때문에 못 가는데.
아니야, 아니야.
박아주시고, 빠져주시고,
나 때문에 무거워서 못 가는 거 아니지?
빠져주시고. 아, 그건 아닌가. 무거워도 어차피 캐릭터잖아. 아, 미쳤네, 이거. 우와, 저 빨래줄.
좀 빨리 좀.
떨어진 속도가 사백팔십칠 에스알티다, 야.
<laughs> 그래, 그래.
한 번만 더 해볼까? 한 번만 더 해보고 끝내자. 그냥 끝내기 아쉬우니까. 너, 야, 너네 차 타지 말고.
나, 나 세 칸, 세, 내 세 칸짜리로 내가 운전할게.
그래. 얘 가면. 어, 나왔네? 잠시만요. 저도요. 갑시다. 기사님 출발! 오라이. 멈춰, 멈춰, 멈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아니, 뭐 이렇게 도착한 <laughs> 열차는 없고 출발하는 열차만 몇 대야. 저기서 다 죽네.
아니야, 케이티엑스 빠졌어. 저기 빨래줄.
오케이. 분위기 좋아.
기사님 부산행이요.
저 부산 어딘지 몰라요.
아, 내비 키세요.
다음 생으로.
아!
<laughs> 이번 열차는 천국행입니다.
아, 죄진 거 많아서 천국 힘들었는데 잘 됐다. 가나요? 올라가나요? 좋아, 일 단계 통과.
아, 저 왜 저래, 쟤.
도착지가 어디요? 그래서.
너 저기 놀이터 가봐.
놀이터? 아, 저 끝에 무슨 박스 같은 거 보이는데.
응. 응.
저까지. 와, 이거 맵 만든 놈도 어질어질하다, 그지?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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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내리고 앉았냐?
어.
좀만 뒤로 빠져봐. 옳지.
그럼 나 놀이터로 가는 길. 놀이터로 갈게요.
네. 사람이 떠 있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저?
저 모튼 위에 올라가는 거.
아, 엔피씨야?
아!
지옥으로 갔네요.
아니, 지 혼자 갔어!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어떻게 여기서 끝내? 한 번 더?
한 번 더. 이번에 아빠가 운전.
오케이, 한 번만 더 할게요, 여러분.
이번에 아빠가 운전.
아빠가, 아빠 믿으세요. 일로 와봐. 여기, 여긴 안 되나?
어, 거기 안 돼.
아, 여기 돈 줘야 돼?
거기 브이아이피야.
브이아이피 차. 여기는 뭐가 나옵니까? 그렇죠. 이거 누가 만들어 놓고 안 탔나? 우리 타볼까?
그래, 그래.
이렇게
탔어? 누가 박치겠다.
탔어. 너 타. 어디 없어졌, <laughs> 없어졌는데요?
됐어.
오케이. 갑니다.
응.
친절히 모시겠습니다. 이번 열차를 운행하게 될 웅아빠입니다.
천국행.
열차는 멈춤 없이 부산행, 부산행.
뒤에 누가 박았습니다.
혹시 마동석 손님 타셨나요?
네.
네, 좀비 오시면 쓸어주시고.
아니요, 저도 부산행에서 물렸는데요.
내려.
아, 왜요? 이거 부산행 아니잖아요. 서울역이잖아요.
부산행이요.
아빠, 놀이터까지 가주세요. 저기 놀이터.
알았어. 앞, 앞차 좀 지나가고.
앞에 박치기!
어, 저 뭐디요? 빨리 가. 러버같이 생긴 놈아.
아,
얼씨구. 어이구, 잘한다. 우차, 그렇지, 잘했어.
뒤에도 뭐 이상한, 이상한 놈 있어, 뒤에. 뭐 시소가 있어.
너겠지.
아, 나가 왜 시소야?
그냥 한 방에 올라가 주시고.
지시클. 저기 놀이터까지 모실게요. 제발요. 놀이터까지 가고 싶어요, 놀이터.
네.
박아, 박아.
아, 이렇게 회전해서 가야 놀이터, 이게 길이 있나 보다. 그래서
아니, 회전해서 가도 어차피 똑같은 곳이야.
똑같은 곳이야? 우와!
아빠?
됐다.
우리 이제 마무리하자.
어, 어딨어? 인사하고. 이거 한번 해보세요. 재밌네요. 오늘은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네.
영상이 재밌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